아, 좀 천천히 치워야겠다. 아. 오늘 밤 안에만 치우면 돼. 인베 가자, 인베. 아, 인베는 가야 돼. 잭스 인베 사기라서. 일단 일자로 갈까? 못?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술 먹고 자주 토해서 아는데요. 붙인 다음 치우는 게 효율적이에요.
어, 맞아, 맞아. 그런 방법도 있어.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끌어. 아우, 까비. 뭐야, 얘. 아우, 치. 아깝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내 토에서 냄새가 안 나. 뭐야, 이 새끼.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앙! 좋다. 뭐야, 어디 갔어. 아, 씨발, 이랩을 찍어버렸네. 어어. 아, 진짜 미친다. 아니, 나, 나, 나 플래시가 있었나.
퍼스트 블러드.
그냥 아쉬운 거지. 이제 변신 풀리고 더블유를 피해야 돼. 아니, 나 쿨타임이었어. 쓸 수가 없었어, 스킬을.
천천히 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디 갔어? 라인전만 이기면 되는 거야.
처치되었습니다.
어, 자, 레넥톤 상대 하나는 또 기가 막히죠. 어우, 가자 가자. 제발 와줘. 촉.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노워시네. 어, 좋다. 우리 bottom이 빠르, 빠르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기부해졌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라인이 에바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그만해. 아, 어떡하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정글이 좀 아쉬워요. 네. 아싸, 대포 먹었다. 아파.
적을 당했습니다.
아, 라인이 진짜 똥이네. 진짜 어쩔 수가 없어. 가자, 그냥.
이거 오버. 카테고리 바꿔. 아니, 괜찮아, 할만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적 더블 킬.
음, 뭘 한마디야. 레넥톤 사- 상대할 때는 이제 레넥톤이 강화 W가 아니면 어지간하면 안 쓰거든요. 그냥 W를 잘 안 써요. 그래서 그냥 W에, 아, 분노가 없을 때는, 분노가 없을 때는 E를 안 돌려도 돼요. 예. 그거, 그것이 핵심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기구하네. 게임이 많이 기구해졌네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한 대만. 아, 내 킬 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제압되었습니다.
오, 안 먹었다. 크게 한입 했는데? 어, 이것도 잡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기구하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요?
리신 고이트롤로 리콘하면 만원.
아, 이거 뭐 신고해도 뭐 없어, 근데. 어. 아, 원래 끝나고 리포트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서 할 수 있다는 거. 아, 이거 뭐 리포트해도 뭐 없다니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우, 도싹이네. 안돼, 죽으면 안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안 하시네 근데.
리신 정지 먹었다고 날라오면 카톡 인증 만원 추가.
<laughs> 아, 근데 그거 날라오는 거 그거 확실치가 않은 것 같아. 음, 그냥 그 신고한 사람 만족시켜주려고 어 그냥 그 했다고 나오는 것 같아. 뜨는 것 같아. 그지? 아니 근데 맞잖아. 트롤 맞지? 팔데스가 트롤 아니면 뭐야 그러면은. 어? 팔데스 일팔공이 이게 트롤 아니면 나올 수 있는 숫자 지금 시간이 몇 분, 십 분인데 지금. 야, 맞아. 이거 멘탈 나가서 멘탈 나가가지고 지금 던지고 있긴 해. 있는 건 맞아 근데. 똥. 인베 때부터 기구해졌어 게임은. 니달리가 뭔 말이야. 사십 분, 사십 판째 게임 중이라고?
제압되었습니다.
대단하네. 그, 그 체력과 정신력은 놀랍네. 열 판 이상 하면 너무 지쳐서 못하겠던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얘, 얘 그거 있냐? 힘 있냐? 아우! 아, 월식이네. 월식 너무 강력한데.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게임은 알 수 없는 법. 끝나기 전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절대 철거 안 주지. 아우, 존나 기구하다. 아, 나, 나, 나 이거 비스킷이 있었네.
적 더블,
아, 아깝다, 그냥.
적 트리플 킬.
대넥톤이다, 그냥. <laughs> 존나 아쉽다. 아, 레넥톤 존나 재밌겠다, 쟤는. <laughs> 이거 뭐야. 아니, 아니, 애들도 존나 돌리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방금 걸로 많이 무너졌다. 자,
중입니다.
아, 이거 게임 모르긴 해, 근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우, 막 걸리네, 그냥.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연기가 좋았다. 좋아. 제압, 제압 크게 먹었어. 칠백 원 먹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그 피브이맨 있잖아. 그 사람 이름이 뭐였지? 피브이맨? 그 사람도, 막 이걸 이렇게 하다가 게임 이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어, 러쉬. 음. 똥 싸고 역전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게 더 멋있는 거예요. 똥 싸고 역전하는 거. 그냥 이기는 건 뭐, 포기하지 않는다는 이제 있으니까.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시나? 아우! 아니, 존나 세, 그냥. 말도 안 되겠어, 그냥. 아니, 진짜, 아니, 코코라서 너무 세다, 그냥. 바텀도, 바텀도 너무 망했어. 멸망했어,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아, 만만한 데가 없네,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라인 망해, 망해가지고. 아, 어, 여러분 너무 그런 채팅은 하지 말아주세요. 칠까? 치자. 여기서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밥, 나도 밥 네 그릇 먹다가 토하고 게임하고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솔직히 좀 민폐야. 컨디션 안 좋으니까. 아니 그거 게임하다 욕해서 신고 먹으면은 일반 게임 다섯 판 해야 되잖아. 그거 아니야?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한 번도 안 죽으면서 하면 이길 수 있긴 한데 자꾸 사고가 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들어봐. 아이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우리 팀이 아마 진이 안 오네. 터졌다.
전장의 화신입니다.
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은 전설적.
그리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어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저항.
아 진짜 세요. 처형이야. 내가 때렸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마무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걸비. <clears throat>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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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리포트 했어 아까. <laughs> 아, 왜 이렇게 이렇게 <laughs> 하지 마세요. 질 수도 있죠. 예. 아, 잠깐만. 아, 야. 아니, 너무 아쉬워 그냥. 그래서 일단 빨긴 했는데 레넥톤 이쿠 타임도 돌아가지고 딱 도네. 여기서 딱 돌아가지고. 아, 뭐야, 골렘 모셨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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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어디 어디 계셔? 안 보이는디? 디고리 형 어딨어? 아, 안 보이는데 왜 안 보이지? 어디 어디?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이것부터 보자.
고령 매니저도.
아, 쿠조님 감사합니다. 아, 봐봐. 아, 여기서 여기 잠깐만. 문, 아, 재판 롤 재판 좀 하고요. 아, 여기서 제가 갔어요. 가서 이렇게 오는데, 아니 내가 뭐 이쿨. 아, 아, 아쉽다 그냥. 아니 나 왜 나, 아니 내가, 아, 내가 못했어. 내가 못했어. 똥이야. 아니 좀 천천히 하려 그랬는데 아쉽다 그냥.